냉장고도 열어도 돼요?
어, <laughs> 근데 좀 쪽팔릴 수도 있어.
와, 오하열 미쳤다 진짜로.
우와.
야, 미쳤다 나.
와.
아, 고모가 진짜 대단하네. 지금 이런 세팅이라든지, 와, 고모부 또 일하고 계시고.
와. 프로페셔널한 모습.
유튜버 가족들, 형아도 오늘 영상을 켜게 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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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는요, 햄벅이랑 저랑 오늘 고모부 무한도전에서 노홍철 최면으로 유명한 우리 고모부가 설기문 최면 선생님이신데 일단 집밥부터 먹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모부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살 빠졌나?
부럽다. 살 빠졌어요. 예.
네 살 빠진 때 너가 아빠랑 똑같네.
아유, 아까도
비타오백.
앉아, 앉아.
비타, 비타민 충전 좀 하시려고.
어. 비제이나 유튜브 연예인도 사실 고모부 집은 안 와봤잖아요.
아무도 안 와봤지.
제가 한 국내 최초로 온 거네요. 예.
어.
야, 야, 다리 일부러 꼬신 것 같아요.
어.
저희야 맨날 이제 방송 켜지면 이제 웃고 막 텐션 높게 하고 막 하는, 하는데 평소에는 굉장히 좀 조용한 편이거든요.
맞지.
술만 먹으면 또 우는 스타일이고 불면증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마음에 좀 안정을.
불면증 있으면 이 친구야 병원에 가야 되지. 내한테 와야 내한테 와.
아니 아니 좀 병, 병원이라기보다는 좀 우울함이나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 우울하면 정신의학과를 가야지.
아, 아, 아.
일단은 손부터 우리가 좀 씻, 씻고 오겠습니다.
어, 손부터, 손부터.
고모부. 고모부 죄송한데 다리 꼬면 허리 안 좋기 때문에.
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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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트네, 역트.
<laughs> 아니 또 트레이너. 예. 예, 예, 예. 고모가 여기 진짜 뭔가 세팅이나 요리가, 고모 채널이 어떻게 되죠?
야, 플레이팅이.
<laughs> 너무 너무 이상해요. 쪽팔릴 것 같아.
저는 진짜 반찬 다 필요 없고 그냥 밥에 물만 말아도 다 잘 먹는다.
네, 네.
그래서 내가 밥을 원래 우리
네.
네.
일 인분 하면은 둘이서 하루 한 끼 먹거든. 근데 너가 많이 먹을 것 같아서 사 인분 해서 다 먹어.
네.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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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사 인분 해서 일 인당 이 인분씩 먹어야 돼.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우, 집이 너무 깔끔하다. 말도 안 되게. 좀 하우스 이거 조금 찍어도 되나요? 와, 너무 깔끔해.
다 찍어도 돼, 다 찍어도 돼.
다 찍어도 돼요?
어.
오와 열부터 시작해서. 원래 이거 오늘 갑자기 이렇게 찾아오면 급하게 치운 느낌이 절대
진짜.
영준아 봐.
아니고. 냉장고도 열어도 돼요?
어, <laughs> 근데 좀 쪽팔릴 수도 있어.
와, 오하열 미쳤다 진짜로.
우와.
진짜 이런 여자를 만나야 되는데 결혼하면.
인, 인정.
야, 미쳤다 나.
와.
아, 고모가 진짜 대단하네. 지금 이런 세팅이라든지, 와, 간접 조명.
영준아 여기 고모방 운동기구도 있어.
여기가 고모방인데 방도 따로 있어. 지금 너무 깔끔하다.
와. 고모님이 쓰시는 유튜브용 카메라.
와, 유튜브 촬영용 카메라.
유튜버. 야.
아, 여기 보스랑 필라테스, 매트 필라테스 하기 좋게 이런 세팅이랑 옛날 자개 이런 거 그런 농, 농이 있을 것 같았는데 그런 느낌 하는 완전 신혼부부 인테리어네.
야, 시계 봐봐. 그치? 아니, 여기도 너무 예쁘다.
벽지부터.
이게.
와, 고모부 또 일하고 계시고.
야. 프로페셔널한 모습.
여기, 야, 여기 엘에이야 이거.
와.
좀 뭐야? 미트볼이에요? 소세지인가?
이거 한 박스 돼 있고 햄벅.
<laughs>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네.
영준아 밥 먹어. 다 됐어.
네, 와, 햄버거 왔다고 해서 햄버거 스테이크랑 알감자인가요?
근데
통감자?
감자 감자.
위에 뿌려진 거 뭐예요?
그거는 핑크 페퍼라고 분홍색 후추인데 달달하고 맛있어.
아, 핑크 페퍼. 분홍후추.
쭈꾸미 볶음.
이게 더덕이에요?
와.
아니야, 샐러리랑 양파랑 당근, 당근이야, 당근.
이건 뭐지? 아, 당근.
좀 요만한 당근 있지.
아.
응.
와. 식사를 합시다.
아유, 갑시다. 동치미부터. 아, 식전에 입맛을 못 가다 때려보네.
와, 소주 세 병.
야, 고모 앞에서 소주 얘기를, 고모 소주 좋아하는데.
아, 소주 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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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음. 와.
맛있나?
아, 진짜 맛있어요.
많이는 안 매운데 조금만 뿌려줄게, 먹어봐.
예, 조금만, 예.
어.
조, 조금만 네 주세요.
야, 아니,
조금만. 어, 됐다.
감사합니다.
한국식 맵찔이 가면서
맵시지?
이제
요새 표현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맵찔이가 뭐야?
매운 걸 잘 못 먹는 사람들 뭐
매운 뭐 찌질이 이런 느낌?
아, 우리는 그런 걸 매운 거 못 먹는 고자라고 하는.
아, 아, 맵고자.
아, 맵, 맵자.
아이고, 이거 유행어 되겠는데요, 뭐.
온도 체크. 아주 좋아. 일로 와. 미친 새끼야.
영화 배워야 되겠다. 아, 이거 열심히 해가 글로 나가면 되겠네.
그런
네.
그걸 노리고 있습니다, 살짝.
잘했어.
와, 행복하다, 맞지?
와, 쭈꾸미. 음.
음.
오늘 또 집밥 먹고 싶으면 한 번 또 와도 돼요.
그럼.
아, 진짜요?
그래?
음.
응.
아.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고모, 얘가 밥 줘 달라고.
아, 아.
한, 한 번 더 주세요.
아이고, 열 숟가락도 줄 수 있어.
감사합니다.
고모, 저도. 아.
응, 응. 밥? 응. 나는
여러분들, 이거는 집밥이 아닌 것 같아요. 집밥 느낌이 전혀 안 들고 진짜 어디 식당 온 것 같아요.
빨리 빨리 저희가 널, 널겠습니다. 빨리 저희가 널겠습니다.
빨리 저희가 하겠습니다.
세탁기가 해.
아,
아,
드라이어가 너, 마르고. 어.
진짜입니다. 와, 시원하다. 와,
아,
먹고 커피 마시고 할래?
이거 봐요. 너무 세련. 스타벅스 잔 쓰는 고모가 어딨어? 야, 원두 있는가 봐.
아, 그 원두가 지가 알아서 갈아가지고.
와, 대박이다 진짜. 유튜브 채널 너무 예뻐요 라고.
어, 고, 고마워요.
네.
<laughs> 백구십사 명인데 한 명씩 늘면은 내가 그날 막 춤춰. 기분 너무 좋아가지고.
아, 진짜요? 아, 한 명만 늘어도 여러분들 이나경의 심플 라이프 이거 힐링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 저희가 먹어보니까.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되겠어, 나도 지금 구독해야겠어.
이백십육 명 됐어.
오, 고맙습니다.
오! 니 매일 밥 먹으러 온나?
아, <laughs> 아 진짜 이제 고모
<laughs> 감사합니다.
맞아.
나이 됐을 때 그렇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 들 정도로 너무 멋있게 살고 있는데 그 이나경의 심플 라이프 구독과
아.
좋아요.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와, 너무 멋지다. 너무 멋지다 진짜.
나도 지금 구독할 거야.
밥 더 줄게.
이런 거 신문물이 나오면은 한 개씩 사는데 이거 사갖고 익히다가 토할 뻔 어떨 때.
응.
나 이거 처음에 사가지고 여기에다가 그 체크인 큐알코드 체크인 하는 게 여기
응.
예.
까는 거 있거든. 그거 하느라고 밤샜거든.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해가 여기 큐알코드를 입력을 했다? 그렇게 식당을 갔어.
응.
굉장히 통 작아. 이렇게 했더니 인식이 안 돼.
아, 예, 예, 예.
<laughs> 너무 작아가지고.
아, 작아서. 아.
아.
이거는 버섯 간장이니까 그냥 간장보다 맛있을 거야.
아.
자, <laughs> 참기름.
이나경의 심플 라이프 삼백 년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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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와.
어, 예, 예.
오.
간장을 요거 나도 먹어봐.
와.
진짜 맛있어 이거는.
버섯 간장.
여기서 쭈꾸미 이것도 섞어도 되나?
여기 섞어 먹으면 돼.
와.
아, 섞어 뭐야?
국물 싸갖고 비벼.
역트형 향 맡아봐봐. 참기름.
와!
맛있지?
소주 다섯 병 마까다 때리뿌리.
<laughs> 우리 채널에 이미 다 돼 있을 거예요.
아, 음, 음, 너무 심해요.
맛있지? 맛있지? 진짜 잘 먹으니까 되게 기분 좋네. 식당 아줌마들 심정이 이런가 보다.
앞에 두 분 김태희랑 비 맞죠? 라고.
비가 막 온다. 비가 비가.
<laughs> 사람들 최면 걸리겠습니다. 사람들 최면 막 갖다 대려.
밥 한 톨도 안 남기고 싹싹 딱 막 까다 때립니다.
복 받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진짜로.
맛있게 먹어줘서.
<laughs> 너무 맛있었어요.
이거 가져갈게요.
<laughs>
이나경의 심플 라이프를 공개합니다. 따라따라따라. 얼음이랑 그다음 뭐야 이게?
이거 우유.
우유. 아, 우유 그냥 서울 우유.
아.
목초 먹인.
아, 목조 먹인 우유. 예예예.
오.
예. 따라따라따 따라. 이게 카페라떼잖아 그러면. 건강한 카페라떼.
그대로 마시면 지가 알아서 점점 점점 섞여서 나는 위에 거 맛 따로 즐기고 밑에 거 맛도 어.
아, 아. 아, 위에 거 따로 밑에.
아.
심장이 뛰는 한 위하여.
멈추지 않는다. 막 깔아 때리뿌리.
요거 하나씩.
우와.
와.
맛있지?
아, 처음에 먹으면 그냥 어 커피네 하다가 막 갑자기 막 갖다 대버리네.
곱, 곱다 맞지?
아, 그냥 간만에 뭔가 지금 좀 여유로워요.
우리도 이렇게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음. 쉬어주지 못하면 음식 먹고 화장실 못 가는 변비가 생기는 것처럼
음,
야.
마음에도 변비가 생겨. 그러면 오래 못 가, 병이 나.
음,
어.
아.
쉬어줘야 돼, 쉬어줘야 돼, 맞아요.
어, 그래서 가끔 변비약 같은 거 먹듯이 이렇게 쉬고 수다도 떨고 이렇게 충전을 비우고 충전을 시켜줘야 돼.
예. 와. 와.
시청자분들한테 역트 일주일 장기 휴방 좀 한번 해도 되나요?
어.
<laughs> 한마디 해주시.
네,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해줄게.
예.
예.
지 문제는 지가 해결해야 돼. <laughs>
아, 혹시 요 집에 볼펜이랑 종이 있는가? 말씀하시는 거 한 땀 한 땀 그거 적어가지고 정독하고 싶은데 이거 소주 한잔 하면서.
야. 아니요. <laughs>
아.
바늘 좀 주세요. 아니면 이거 문신, 문신으로 가슴에 다 새기고.
예, 이거.
잉크 없나?
팬을 찾는 거는 진정성이 느껴지는데
예.
예.
한 땀 한 땀 이거는 어디서 개구라를 치고 있는 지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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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개 더 줄까?
아, 아니 괜찮아요. 아, 너무 맛있네.
와, 다 먹었다.
이제 최면할 모든 준비가 끝났네. 밥도 잘 먹고.
아, 예, 노곤해요 지금.
노곤노곤하고.
릴렉스가. 아니 지금 안정이 진짜 많이 찾았어.
맞아, 몸에 대한 그게 힘이 쫙 빠져있다 지금.
일단은 집밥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나경식당 선생님.
나경식당. 예.
<laughs>
<laughs>
나중에 그 어. 어.